온종일 새 아이를 돌보느라 꼼짝할 수 없는 하루.
안 돼요. 아, 저리로 좀 가봐. 아, 좀!
네가 원래 하던 얘기
뚱땡이야, 뚱땡이.
빼고 싶어.
왜 못 빼? 진짜 뚱보 뚱땡이가 생각 들어야지.
저희 엄마가 하신 말씀인데요. 실패한 인생이라고 너는. 그렇게 살고 싶냐고.
여보, 또 와. 엄마 싫어한다. 이제 엄마 아빠 안 들어. 조금 배줬어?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세요.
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여자가 아닌 것 같아요. 전혀 여자로 안 느껴지고 그냥 애 엄마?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. 살찐